외무영사직에 합격한
외무영사직 시험에 합격한
지방직 구 급 최종 합격했고
네, 외무영사직 합격한
서울시 구 급 일반행정직에 붙은
외무영사직 칠 급에 합격한
지방직 토목직에 합격한
일반행정 구 급 시험에 합격한
공업직으로 합격한
지방행정직 합격한
부산 지방직 사회직 합격한
부산 지방직 사회복지직에 합격한
경기소방 수석으로 합격한
오랫동안 영어 점수가 안 올랐거나 영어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학생들이 접하게 되면은 되게 흥미를 가지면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영어에 자신감이 없고 영어가 좀 싫으신 분들, 영어를 그래도 좀 친해지고 싶고 영어 잘하고 싶으신 분들,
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정말 흥미가 없으신 분들이 한번 강의를 들으면 영어에 조금이나마 더 흥미를 뭐 느낄 수 있고 좀 빠질 수 있지 않을까.
영어가 되게 무섭고 처음 접하거나 자기 의지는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들었으면 좋겠어요.
포기하고 싶을 때 전에 부지런하게 쌓아왔던 게 시험이 다가와서 그런 포기하지 않고 좀 더 전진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생각 많이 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꾸준히.
붙고 안 붙고의 차이는 그냥 뭐 얼마나 꾸준히 했냐, 얼마나 의지를 가지고 얼마나 간절함을 가지고 했냐.
매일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조금씩 보고.
영어랑 국어를 지속적으로 매일 어느 정도 일정량을 예, 공부했던 게
장수생이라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기죽지 말고 어깨 펴고 진짜 자기가 하는 게 있어서 이 길이 맞, 맞다 싶으면은 끝까지 한번 해보는 것도 진짜 좋은 거답시다.
단어 외우기가 참 힘들었고 외우기가 귀찮았습니다.
영어가 전체적으로 문제가 많았어요. 수능 단어도 몰랐었고 문법은 아예 몰랐었고
너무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까 하기도 싫고
과락을 맞아서 합격 문턱에도 못 가본 기억이 있었습니다.
사, 오 년 시험을 보면서 영어 때문에 시험에서 탈락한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.
되게 무서웠어요, 영어 때문에. 영어를 어떻게 해야 되나.
무작정 외우기만 했었습니다. 외우면서 남는 것도 하나도 없고 막상 시험장 가면 생각나는 단어도 거의 없고.
그런 어원의 이해를 통해서 단어를 좀 더 쉽게 암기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었고,
단어를 봤을 때 어근을 다 해가지고 잘게 나눠서 특정 그 단어만 봐도 어느 정도 유추해낼 수 있기 때문에
쪼개서 하는 방법을 생각해보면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어, 어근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었고,
남들보다 좀 더 그 느낌을 빨리 찾을 수 있던 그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
겐또? 뭐, 뭐 이렇게 <laughs> 그런, 그런 걸 통해서 그거라도 좀 확률적으로라도 좀 정확하게 이제 좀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래 가가지고 그게 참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시험이 임박했을 때는 다섯 과목을 좀 시간 배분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
오르는 점수를 보면서 뿌듯해하면서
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되게 자신감도 얻고 확신감이 생겼어요. 내가 이번에 분명히 합격한다라는 확신감.